지금 어떤 작업하고 계시는 건가요?
여기는 대전 유성구에 있는 학하동입니다. 저희 야외형 공유창고를 설치하는 현장입니다.
현장에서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것 중에 하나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아무래도 현장 설치할 때는 크레인 위에 사람들이 올라가기 때문에 안전이 좀 중요한 편입니다. 그런 부분들이 제일 조심스럽죠.
이곳에 이렇게 창고를 여시게 된 또 이유가 있으실까요?
여기는 저희 회사의 가맹점이고요. 원래 이 토지는 지난 20년 동안에 나대지 상태로 있었습니다. 근데 그러다 보니까 재산세도 많이 나오고 그 다음에 종합부동산세도 많이 나오는 그런 토지였는데, 또 이걸 팔려고 하니까 토지 가격이 예전에 샀을 때보다 굉장히 많이 올라서 양도소득세가 한 6억 정도 나온다고 했습니다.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런 토지를 어떻게 활용해 가지고 그런 세금을 절약할 수 있을까, 이제 그런 고민을 하던 토지주가 저희 회사하고 상담을 해서 저희 알파박스 지점을 창업하게 되었습니다.
여기서는 예상되는 매출이 어느 정도 생각하고 계시나요?
여기서는 지금 예상되는 매출에는 창고가 다 차게 되면 한 750만 원 정도 나오는데, 거기서 한 70% 정도 한 월 550만 원에서 600만 원 정도 매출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럼 가맹점주분들은 보통 이거를 운영하시면서 어떤 일들을 하시나요?
가맹점주님이 하는 일들은 거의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게 무인으로 운영되다 보니까 무인으로 휴대폰 하나로 계약과 예약과 결제가 되고 또 그런 것들이 실시간으로 다 전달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는 또 CCTV라든지 이런 것들이 설치가 되어 있다 보니까 본사에서 모든 현장을 다 관리를 합니다. 그러면 가맹점주님이 하시는 일은 한 달에 한두 번 와서 현장 청소하는 거, 그 가맹점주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그럼 완전 거의 무인 형식으로 운영이 되는 거네요.
네, 저희 지점들은 전부 다 본사에서 전부 다 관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모든 것을 우리 직원 4명이서 지금 전국에 있는 한 20개 현장을 전부 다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러한 사업을 하시는 분들에게 어떤 분들에게 이런 사업을 추천하실 수 있을까요?
여기 같이 이제 많은 사람들이 그 도심지에 대지를 가지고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요즘에 이 공실이 많이 생기잖아요. 그런데 무턱대고 건물을 지으면 공실 위험도 있고, 그 다음에 최근 몇 년 사이에 건축 비용이 굉장히 많이 상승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막상 건축을 하더라도 공실이 날 수도 있고 또 이게 수익성이 담보가 되지 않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그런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음.
이제 그런 분들 입장에서 이런 알파박스 공유창고 사업을 하게 되면 세금도 절약하고 그 다음에 수익도 꾸준하게 올릴 수 있고, 또 중요한 거는 무인으로 운영하다 보니까 인건비가 들지 않죠. 그리고 한 달에 한두 번만 와서 현장 정리와 청소만 하기 때문에 너무나도 관리가 쉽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또 이런 사업들이 가압승계가 가능합니다. 그렇게 되면 이 토지와 이 사업을 갖다가 묶어서 그 자녀들에게 승계를 할 수가 있는데 세금을 거의 내지 않고 승계가 가능하다는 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가맹점주들이 약간 또 고민이 될 수 있을 만한 게 이 창고들을 보통 어떤 사람들이 이용하는지 그리고 수요가 있는지도 또 궁금하긴 하거든요.
저희들이 지금 10년간 이 사업을 하고 있는데 이 창고를 이용하는 사람들은 20대, 30대, 40대, 50대, 60대 전 연령층들이 이용을 합니다. 특히 그 중에서 30대, 40대 가장들이 좀 많이 이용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야외 창고 같은 경우는 이 지역에 있는 자영업자들이 많이 이용합니다. 요즘에 자영업자들이 종류가 굉장히 많이 늘어났잖아요. 뭐 혼자서 하는 1인 사업가라든지 또 인테리어 하시는 분들, 그리고 뭐 이런 또 유통하시는 분들, 소규모 유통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도 많이 들어오고, 또 개인들 같은 경우에는 캠핑 장비라든지 취미용품을 이용하시는 분들, 보관하시는 분도 있고, 또 집이 좁아가지고 집에 있는 물건을 갖다가 계절 물건들을 보관했다가, 근데 여름에 물건들은 겨울에 보관하고, 또 겨울 물건들은 또 이게 또 여름에 보관하고, 이런 식으로 함으로 인해서 주거 공간을 갖다가 크게 확장을 안 하더라도 주거 공간을 확장하는 느낌으로 이용할 수 있는 거죠.
음. 그리고 또 한 가지 궁금한 게 있는 게 어떻게 보면 이런 무인 창고들이 요즘에 좀 많이 있잖아요. 근데 이제 알파박스만의 이런 장점이나 특징이나 이런 게 또 따로 있을까요?
네네. 뭐 저희 회사는 일단 지방에서 시작된 업체고, 저희들은 이렇게 야외형 창고도 있지만 또 대도시에서는 또 실내형 창고도 같이 운영을 합니다. 즉 하이브리드로 운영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또 저희 회사의 장점은 뭐냐면, 제가 기본적으로 제조 기반을 가지고 있는 그런 회사다 보니까 저런 컨테이너 창고를 만드는 데 있어 가지고 특허라든지 디자인 특허라든지 이런 특허를 여러 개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제조부터 설치, 운영 이런 것까지 일괄적으로 우리가 사업을 펼치다 보니까 아무래도 가맹점 입장에서는 좀 저렴한 가격으로 이런 사업을 차릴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게 또 한 가지 고민인 게 이용하시는 분들의 고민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야외형 창고다 보니까 약간 습하거나 아니면은 뭐 결로가 끼거나 뭐 이런 경우들이 있을 것 같은데 그런 부분들은 또 어떻게 하시나요?
그런 것들을 많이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들이 10년 동안 운영을 하면서 이제 그런 일들은 한 번도 없었고요. 그 이유는 저희 컨테이너가 단순하게 보여도 그 자체적으로 숨을 쉴 수 있도록 저희들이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름철에 습기가 차지가 않고, 왜 그래 숨을 쉬다 보니까 또 겨울철에는 또 결로가 생기지 않습니다. 그래서 안에 있는 보관 물품을 갖다가 손상시키지 않고 보관을 갖다가 장기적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러한 가맹점주분들이나 이런 알파박스 뭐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이 사업에 대한 미래 전망은 또 어떻게 보고 계시나요?
미래 전망은 굉장히 밝습니다. 원래 이 사업은 1950년대 미국에서 시작이 된 사업입니다. 그리고 지금은 전 세계의 선진국들은 정말로 이게 그 일상화된 하나의 사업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우리나라 같은 현실을 바라보면 우리나라도 수도권 집중이라든지 대도시 집중 현상이 뚜렷합니다. 그리고 1인 가구의 증가가 굉장히 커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이야기하면 대도시에 살고 1인 가구들은 주거 공간이 굉장히 작아지고 있죠. 왜 그러냐면 부동산 가격이 비싸지기 때문에. 그렇지만 우리나라는 또 선진국이고 또 사계절이 있다 보니까 다양한 취미 생활을 또 해야 되고, 그리고 사계절 때문에 이 두꺼운 패딩도 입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집에 공간이 많이 필요합니다. 근데 현실적으로는 집을 갖다가 이렇게 넓히는데 현실적으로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이런 당장에 사용하지 않는 물건들을 이런 창고에다가 보관함으로 인해서 합리적으로 주거 공간을 넓힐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가맹점주분들이나 이런 사업 고민하시는 분들이나 시청자분들께 한마디 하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네. 네. 아무래도 이 사업은 성장하는 사업이다. 그리고 유행을 타지 않는 사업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무인으로 운영하다 보니까 인건비가 들지가 않죠. 그렇기 때문에 특히 저처럼 중년 이후에 어떤 노후 대비용으로 이런 사업은 굉장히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